깨마, 깨마. 다들 깨마. <laughs> 다들 밥은 먹었는지요? 맞죠 하셨음? 와우. 엄마가 세상님 유튜브 구독함. 너무 감사드립니다. 엄마, 엄마 thank you very 감사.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광치소 바인딩. 아니, 어제 우리 선발했잖아요. 근데 아이고, 신기하지 뭐야. 어떻게 만든 거야? 우리 현님은 공학도의 길을 가시나봐. 맞아요? 터치 X 세모 O. 아니, 이런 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아무튼 대박이다. 대박. 일단 오늘 방송을 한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어제 우리가 인원을 선발을 했잖아요. 네. 그 전에 공지하기를 원파티, 투파티. 어? 파티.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2타임으로 한번 해보기로 했는데, 이게 2타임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자, 한 팀은 방송팀. 오케이? 방송팀. 한 팀은, 체험팀. 체험팀. 이렇게 해서 다들 DLC를 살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 DLC는 내가 삽니다. DLC는 내가 살 거니까 내가 요걸 사서 여기 체험팀 방에 들어가서 방을 열어주는 거지. 오픈. 오픈. 네, 다들 깨마 어서오세요. 네. 아, 사실 거다? 저는 안 사시는 줄 알았어요. 안 사시면 열어주고, 그 다음에 방송팀 파티해보고, 그렇게 해서 한 타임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다 사신다니 다시 바꿔야 되겠군요. <laughs> 트위치가 렉이 있나요? 아니, 트위치 채팅창이 더 재밌습니다. 트위치 채팅창이 더 재밌어. 일단 이렇게 좀 해보려고 했는데 다시 급 변경해서 내일 두 파티로 해볼게요. 두 타임으로. 근데 내일 몇 시에 나오나? 아하. 괜찮습니다, 스티브님. 어제 일은 어제 일이고 또 새로운 하루이기 때문에 또 새롭게 우리 즐겁게 이렇게 보내요. 어제는 어제 일, 오늘은 오늘. 네. 다들 인지하셨죠?
현님이 전에 말한 전리품 효과 경험기. 이거 한번 볼까요? 아, 이거 안 봤네. 어떤 건가 볼게요. 전리품 효과 체험기. 어우, 되게 많이 나온다. 아하, 이게 전리품 build군요. 좋네. 맞네요. 이 전리품 효과를 그동안 무시하고 살았는데 꽤 쓸만하네. 좋네요. 재밌다. 와, 잠시만요. 이게 바쿠스님 캐릭인데 맞죠? 맞죠? 바쿠스님 다 노랑템이야. 노랑템. <laughs> 수집가. 요거는 아마 사쿨일 거야. 사쿨. 그래서 유일인 것 같고, 나머지는 와우, 대단하죠?
The journey has just begun.
일단 바쿠스님이 저런 아이템들 지금 세상마켓에 출시한다고 하시니까 우리 내일은 신규 DLC 경험해보고 이어서 세상마켓 또 오픈할게요. 와, 아이템 대박이다. 인정. 용사 테스트 영상. 이건 본 거고. 예, 이거 또 본 거고. 다들 이해 가셨죠? 내일 할 거. 다들 이해했죠? 다시 한번 설명 갑니다. 내일 신규 DLC는 선발된 용사님들 먼저 첫 파티 이렇게 2타임으로 신규 DLC를 만나보자. DLC.
<laughs> 그런 방종은 아니고요. 방종은 아니고, 내일 시험 삼아서 한번 우리 파티 합을 맞춰보죠. 파티 합. 오늘 일체형판 3 딱 한 번, 한 번도 안 죽고 우리 한번 파티를 해볼게요. 대신에 내일 중요한 날이니까 최대한 안 죽고 해보기. 오늘 이렇게 뭐 떴나요? 아, 소환수 사물해주는 거. 근데 내일 뭘 할까 고민이에요. 내일 뭘 할까 고민이에요. 내일 어떤 build로 해야 될런지 고민이에요. 뭐야? 게임 어디 갔어? 나왔다. 게임 나왔다. 자, 잠깐만요. 게임 캡처가 안 되지 뭐야? 그냥 요렇게 갈게요. 요렇게 갈게요. 괜찮다. <laughs> 자, 오늘 일체형 갈게요. 일체형. 요게 쿨타임만 있으면 대박인데 아쉽다. 강력한 활 쓸 수도 있는데 화살이 너무 부족해 요즘. 자, 오늘은 간단하게 한 타임만 뛸게요. 합을 한번 맞춰볼게요. 디나모로 해야 되나? 내일. 일단 디나모로 하는 게 맞겠죠?
시끄러워. 저는 껑충이와 디나모의 어떤 모드로 내일 진행을 할게요. 요 세팅으로 할게요. 아, AM님. 아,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그런 수고스러움은 굳이 안 해주셔도 됩니다. 네. 자, 가자. 아, 되게 이 방송 세팅이 나를 어렵게 하네. 힘들게 하네. 갈게요. 네, 말씀하시고요. 내일 한번 6시부터 확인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도 확인할 건데, 저는 일단 밤에 가능해요, 게임이. 펜유물 3개? 그 펜유물 3개? 어떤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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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쳐! 오케이. 좋아. <laughs> 아니, 왜 여기 누워 계시죠? 우리, 건담님. 아, 대박인데요, 이거? 다 이거 껴, 다 이거. <laughs> 다 이거 끼고 1, 2, 3 누르삼. 1, 2, 3. 뭐 내가 사냥이 필요 없네. 사냥은, 아, 뭐야. 뭐야, 뭐야? 하필 날 때리네.
아, 토메 안 껴도 되나요? 토메? 많이 나오니까 토메 하나 낄까? 뭐야, 쿨타임 걸렸네. <laughs> 재밌다. 재밌네요, 이거. 자, 토메 끼자. 토메. 아이고야. 재미 빌드네요. 재미 build. 야, 막어! 와, 막질 못해. <laughs> 그냥 다 뚫리는데? <laughs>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싸워. 다행이네. 아, 소통이 되셨군요. 아, 소통이 안 되더라고요. 언제 한번 가서 hi 했는데 일식 당했음. 자, 정상 플레이 가자. 정상 플레이. 저는 아무튼 이 모드로 내일 사냥할게요. 뭐야, 뭐야, 뭐야. 안 먹어져. 그냥 패스. 자, 부활, 부활, 부활 부탁드립니다. 내가 한번 혼자 두개 패볼게요. 자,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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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부활이 먼저다. 아이고야. 이래서 우리가 합을 맞춰봐야 되는 거야. 아! 뛰어. 뛰어. 이동.
맞아요. 네, 선발되셨고, 오늘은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서로 합을 맞춰보고, 제가 카페에 그 순서, 카페 순서는 올려두도록 할게요. 네. 그 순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사냥 끝나고 올려놓을게요. 일단 저는 저녁에 게임이 가능한데, 그 전에 나오게 되면 먼저 경험해 보셔도 되겠네요. 그리고 천천히 방송 때 또 즐겨보면 되겠죠. 제가 일찍 시작을 못하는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전에 여기서 오토 많이 했죠. 오토. 추억이 샘솟네. 오랜만에 호박농장. 엔더 잘가. 한방. 역시 이게 디나모다. 폭탄기둥 조심. 야! 뭐야. 방전인가? 아하, 바다 DLC를 5시부터 경험했다. 그럼 일찍 나올 수도 있다는 소리네. 그죠? 폭탄, 폭탄, 조심, 조심. 깜짝이야. 아, 뭐. 아, 폭탄기둥. 일찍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앞서, 아, 뭐. 그치, 부활. 앞서 미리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일찍 나올 수 있으니까 경험해 보시고요. 밤에 같이 체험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엔더 잘가 한방. 이 정도라면 내일 아무리 신규 DLC라도 엔더 드래곤도 한방 컷은 아니지만, 한방 컷은 아니지만 몇 방 컷은 나오겠죠? 이 정도라면 충분하게 우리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오! 그치.
기다리기. 벌써 다 왔죠? 아주 쉽죠? 제가 엄마 말 잘 들어서 시즌 패스를 샀었죠. 그래서 바로 DLC. 아하, 오케이. 시즌 패스면 바로 받을 수 있겠죠? 아, 펜 유물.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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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오기 오케이. 오! 조심, 조심. 아, 이 사이에서 나오는 몹을 볼 수가 없네. 개판이다. 이게 몹인지 이게 펫인지 구분이 잘 안 가네. 아니 깡패야 뭐야. 한 방에 다 죽어 그냥. 아! 마지막 기회고요. 가라! 죽었고요. 아. 게임 오버. 자, 재미삼아 한번 돌아봤는데 game over를 당했네. <laughs> 내일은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우리. 내일은 아무튼 오늘은 재미로 해본 거니까 내일은 각자의 build로 한번 우리가 빠르게 아이템들을 먹어서 빠르게 또 다른 build를 해볼 수 있도록, 응? 그렇게 우리가 즐겨봐요. 오케이? 아, 이거 하고 나서 반이에 꼭 가보세요. 거기에 비밀의 문이 있어요. 비밀의 문? 어떤 거? 어떤 비밀의 문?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비밀의 문?
오케이. 요거는 내일 경험해 볼게요. 오늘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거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방송 시작했고요. 내일 아무튼 우리 재밌게 한번 엔드 디엘씨, 엔더 드래곤을 쳐부시는 DLC 한번 내일 한번 같이 재밌게 경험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내일도 방송은 8시 반에 할게요. 8시 반. 8시 반에 시작해서 내일은 좀 오래 해야 되겠죠? 내일은 좀 오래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미션도 깨야 되고 두 파티로 해야 되니까. 그럼 우리 이렇게 웃으면서 안녕. 웃으면서 안녕. 내일 만나요. 내일 재밌게 한번 우리 진행해봐요. 겜바.